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 이 번 푸른 신호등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칠 번 봉순이와 외곽으로 구 번 수라왕이 추격하고 있고 안쪽 칠 번 봉순이가 근소하게 이 위권 선점했습니다. 이 번, 구 번, 칠 번, 오 번, 십 번 순으로 다섯 마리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푸른 신호등, 바깥쪽 구 번 김경수의 수라왕과 안쪽에서는 칠 번 봉순이가 삼 위권의 경합을 펼치고 있고 그 뒤편 오 번 비룡신공과 바깥쪽 십 번 신물, 그 뒷선 육 번 푸른 산호가 중위권 쳐져 있습니다. 선두 구 번 수라왕과 안쪽에서 이 번 푸른 신호등이 가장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이 번, 구 번, 칠 번, 오 번, 십 번 순 안쪽 이 번 푸른 신호등 종반 근소하게 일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구 번 수라왕과 안쪽에서는 오 번 비룡신공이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푸른 신호등을 위협하는 바깥쪽 구 번 수라왕과 인코스 오 번 비룡신공, 이번 경주 관심마 삼 세 거세마로 직전 경주 연속해서 사 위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. 이 번 푸른 신호등 다시 한번 힘내고 있는 안쪽 오 번 비룡신공, 바깥쪽 구 번 수라왕이 삼 위권 밀려있고 이 번, 오 번 두 마리의 경합, 안쪽에서 이 번 푸른 신호등이 단독 선두 구십니다. 이 번, 오 번, 구 번, 십 번, 이 번, 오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바깥쪽 칠 번 성공가도, 안쪽에서는 삼 번 백 프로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삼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삼 위권에서는 이 번 왕관과 외곽으로 십 번 한라원탑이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빠져나가고 있는 안쪽 삼 번 백 프로와 바깥쪽 십 번 한라원탑 두 마리가 근소하게 앞섰고 바깥쪽 십 번 한라원탑이 머리차 싸움 펼치면서 십 번, 삼 번 그들을 오 번, 칠 번, 팔 번, 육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백 프로와 바깥쪽 십 번 한라원탑, 삼 위권에서는 바깥쪽 팔 번 청솔매, 안쪽 오 번 골목여장이 앞서나오면서 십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십 번 한라원탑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른 신마입니다. 이세마인 신마 십 번 한라원탑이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. 십 번 한라원탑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 삼 번 백 프로와 삼, 사 위권 혼전입니다. 안쪽 육 번 선행가도, 그 뒷선 칠 번 성공가도가 팽팽한 가운데 육 번, 삼 번, 칠 번 세 마리 삼 파전, 선두 십 번 한라원탑 단독 선두 이미 굳잡고 이 위권 싸움 칠 번 성공가도, 안쪽에서 좋은 걸음을 육 번 선행가도가 삼 위권입니다. 십 번, 칠 번, 사 번, 십 번, 칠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경주거리 구백 미터 제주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진격의 힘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선두 이끕니다. 바깥쪽으로는 칠 번 꿈오름이 따라붙고 있고 뒤쪽 안쪽으로 삼 번 기탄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 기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진격의 힘과 삼 번 기탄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삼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 구 번 천하비상 치고 나오면서 구 번 이 위까지 팔 번 초고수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삼 번 기탄 잡고 있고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천하비상이 이 위로 그 뒤쪽 이 번 진격의 힘, 팔 번 초고수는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 거리 벌어져 있습니다. 칠 번 꿈오름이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
삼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삼 번 기탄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그러나 팔 번 초고수, 구 번 천하비상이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진격임 가세하고 외곽쪽으로 칠 번 꿈오름도 거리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삼 번이 뒤로 밀리면서 이 번 진격임과 팔 번 초고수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꿈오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꿈오름이 안쪽에는 이 번과 팔 번 같이 선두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싸움은 이 번 진격임, 팔 번 초고수, 칠 번 꿈오름까지 세 마리 싸 팔 번 초고수가 앞서면서 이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 칠 번 꿈오름, 안쪽 이 번 두 마리 이 위 삼, 팔 번, 이 번, 칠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일 경주입니다. 한가운데 오 번 닥터케인 출발 좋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구 번 앨리스 마린과 십 번 백두의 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, 구 번, 십 번 세 마리가 선두를 노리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사 번 스카이그릿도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인기마인 십 번 백두의 꿈 모준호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나옵니다. 그 뒤를 오 번 닥터케인과 구 번 앨리스 마린 그리고 사 번 스카이그릿까지 오 번, 구 번, 사 번이 이, 삼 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인기마인 십 번 백두의 꿈 유지합니다. 안쪽을 노리는 사 번 스카이그릿, 바깥쪽에서는 오 번 닥터케인과 구 번 앨리스 마린이 추격전을 펼치고 그 뒤로 일 번 코이누르가 추격합니다. 선두는 십 번 백두의 꿈입니다. 모준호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백두의 꿈 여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닥터케인, 안쪽에서는 사 번 스카이그릿입니다. 십 번, 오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백두의 꿈 여유 있습니다. 십 번 백두의 꿈에 바깥쪽에서 오 번 닥터케인, 최윤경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닥터케인이 단독 이 위입니다. 선두는 모준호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백두의 꿈, 오 번 닥터케인이 단독 이 위로 따릅니다. 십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 뒤를 칠 번 화이트 펠컨이 삼 위로 따르면서 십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솔찬, 외곽쪽으로 팔 번 봉성여걸이 초반 선두다툼을 벌여나가고 그 뒤쪽에서 칠 번, 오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솔찬, 팔 번 봉성여걸 두 마리 앞서고 있고 칠 번 유비군자가 삼 위까지, 안쪽으로는 이 번 대성공, 바깥쪽으로는 육 번 태양호가 따라붙으면서 칠 번, 육 번, 이 번이 삼, 사, 이, 삼, 선두는 일 번 솔찬, 팔 번 봉성여걸이 앞서면서 계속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일 번과 팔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삼 코너를 향해 가고 있고 칠 번 유비군자, 육 번 태양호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이 번 대성공 안쪽에서 오 위까지, 바깥쪽으로는 오 번 황금제국이 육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솔찬, 팔 번 봉성역을 계속해서 두 마리 앞서면서 서서히 사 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하고 바로 뒤쪽 칠 번, 육 번 여전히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솔찬과 팔 번 봉성역을 두 마리 선두 싸움에 칠 번 유비군자, 육 번 태양호가 가세하기 시작하고 뒤쪽에서는 이 번 대성공, 사 번 서머루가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뒤쪽 삼 번 캡틴 파도도 거리를 좁힙니다. 일 번, 팔 번, 육 번 세 마리의 선두 싸움의 안쪽 칠 번 유비군자와 사 번 서머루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팔 번 봉성여걸과 바깥쪽에는 육 번 태양호, 육 번 태양호의 역주가 보면서 육 번이 선두로 이끕니다. 육 번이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 빠르게 칠 번 유비군자 치고 나고 있고 외곽쪽으로 십 번 뚜벅이가 가세합니다. 선두는 육 번입니다. 육 번 태양호 앞서고 있고 사 번 서머루가 이 위까지 바깥쪽 십 번 치고 나오면서 육 번, 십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우리다 함께, 안쪽에서 인기마인 오 번 로드투 썬더 치고 나옵니다. 최상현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로드투 썬더가 선두로 올라섰고 그 안쪽으로 이 번 에이스스타가 이 위로, 바깥쪽에서는 구 번 우리다 함께, 칠 번 록파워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최상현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오 번 로드투 썬더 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최은경 기수와 맞추는 구 번 우리다 함께가 바깥쪽 이 위로, 그 뒤를 안쪽에서 이 번 에이스스타가 따르면서 오 번, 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칠 번 록파워, 사 번 위드스타, 팔 번 터보여걸 순으로 추격합니다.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입니다. 선두는 오 번 로드투 썬더, 바깥쪽에서는 구 번 우리다 함께, 그 뒤를 이 번, 칠 번, 사 번, 십 번, 팔 번 순으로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선두는 오 번 로드투 썬더, 바깥쪽에서 최은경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우리다 함께가 오 번 로드투 썬더를 따릅니다. 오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칠 번 록파워, 권오창 기수와 맞추는 칠 번 록파워가 단독 삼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오 번, 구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로드투 썬더, 바깥쪽에서 구 번 우리다 함께, 하지만 안쪽에 있는 칠 번 록파워가 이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로드투 썬더 여유 있습니다. 최상현 기수와 오 번 로드투 썬더 여유 있게 선두, 그 뒤를 칠 번 록파워가 이 위로, 그 뒤를 구 번 우리다 함께가 따랐습니다.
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외곽 쪽에서 구 번 광명황제, 십 번 우리자랑, 그리고 안쪽으로는 팔 번 미래강자가 따라붙습니다. 외곽 쪽에 있었던 팔 번, 구 번, 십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삼 번 특급열차, 칠 번 웅진기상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팔 번 미래강자와 십 번 우리자랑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빠르게 육 번 성산대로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. 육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팔 번, 십 번은 이 위 싸움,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삼 번 특급열차, 칠 번 웅진기상, 안쪽으로는 일 번 장전보배, 구 번 광명황제가 따라붙습니다. 육 번 성산대로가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고 십 번 우리자랑이 이 위로, 안쪽 팔 번 미래강자가 삼 위까지, 삼 번, 칠 번이 바깥쪽 따라붙으면서 팔 번, 십 번, 삼 번, 칠 번은 이 위 싸움, 육 번 성산대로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 성산대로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 바깥쪽으로 삼 번 특급열차, 칠 번 웅진기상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십 번 우리자랑, 팔 번 미래강자가 따라붙습니다. 여전히 육 번이 조금 앞서는입니다. 바깥쪽 십 번 우리자랑 치고 나면서 육 번과 십 번 싸움에 바깥쪽으로 칠 번 웅진기상, 이 번 햇살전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성산대로가 계속 앞서고 있고 바깥쪽 이 번 햇살전기의 외곽 쪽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이 위 싸움, 이제 선두 싸움까지 연결됩니다. 육 번 성산대로와 바깥쪽에 이 번 햇살전기, 이 번이 안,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번, 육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삼 번 문마구상 후미권으로 처지는 사이 안쪽에서 이 번 금손클래스 움직임이 좋고 그 바로 바깥쪽 사 번 켈리퀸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구 번 파워라이드도 서서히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이 번, 사 번, 구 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해 있고 일 번 스페셜 팩트와 팔 번 투 큐트걸, 십 번 아임킹이지가 그 뒤 사, 오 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. 칠 번 런투킹도 그 뒤에서 추격권을 형성합니다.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켈리퀸, 정우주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켈리퀸이 가장 앞서 나오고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라이드가 이 위로, 외곽에서 십 번 아임킹이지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이 번 금손 클래스입니다. 사 번, 구 번, 십 번, 이 번 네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가속제일 그 뒤 오 위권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선두는 사 번 켈리퀸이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라이드 반마신 차로 따라붙고 안쪽을 노리는 이 번 금손 클래스까지 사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라이드가 안쪽에 있는 사 번 켈리퀸 넘어섰습니다. 그 안쪽으로 육 번 가속제일의 걸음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가속제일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라이드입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일 번 스페셜 팩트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 아임킹이지까지 선두는 육 번 가속제일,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가속제일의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라이드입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계속되고 그대로 십 번 아임킹이지 따릅니다. 선두는 육 번 가속제일입니다. 육 번 가속제일과 구 번 파워라이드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오 번 천마독주와 십 번 아임킹이지가 삼, 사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
경주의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바깥쪽 칠 번 금용포, 안쪽에서는 삼 번 경성에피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칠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외곽으로 십 번 오라힘이 근소하게 선입권의 모습을 보입니다. 안쪽 칠 번 금용포가 선두, 바깥쪽 삼 번 경성에피 차분하게 이 위권 선점했고 안쪽에서 사 번 삼다비행과 외곽으로 십 번 오라힘 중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안쪽 육 번 파천왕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선두 칠 번 금용포 사 세 암말로 직전 경주 사 위에 머물렀단 말입니다. 칠 번 금용포가 선두, 일마신차 바깥쪽 뒤에서 삼 번 경성에피가 이 위권, 차분한 전개로 사 번 삼다비행이 삼 위, 그 뒤쪽 팔 번 삼다장군과 안쪽 십 번 오라힘, 중위권에 육 번, 오 번 두 마리 말, 하위권 구 번, 이 번, 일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벗어나온 안쪽 칠 번 금용포, 바깥쪽 삼 번 경성에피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외곽으로 팔 번 삼다장군과 안쪽 사 번 삼다비행, 오 위권의 십 번 오라힘, 선입권에서 차분하게 이마신차 유지한 채 사 번, 칠 번, 삼 번, 사 번, 그들을 팔 번, 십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칠 번 금용포와 안쪽 사 번 삼다비행 이 위권이 팽팽합니다. 바깥쪽 삼 번 인기마인 경성에피까지 순위를 빠르게 끌어올립니다. 칠 번, 삼 번, 십 번, 사 번 순, 선두 칠 번 금용포를 위협하는 바깥쪽 삼 번 경성에피 사 세 암말로 삼 번 경성에피와 외곽으로 구 번 원더걸이 순식간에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종마 선두 바깥쪽 구 번 원더걸 좋은 걸음으로 앞섰고 안쪽 삼 번 경성에피가 이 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두 마리 거리차는 일마신차 구 번, 삼 번, 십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단독 선두 구 번 원더걸, 구 번, 삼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 이터널 에이스 움직임이 좋고 바깥쪽에서 인기마인 십일 번 닥터 쿠쿠와 구 번 골든 포인트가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십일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이 번 스페셜리스트와 사 번 비케이 누마가 추격합니다. 선두는 인기마인 십일 번 닥터 쿠쿠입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십일 번 닥터 쿠쿠가 최시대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기 시작했고 그 뒤를 김호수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이터널 에이스가 이, 삼 위권에서 구 번 골든 포인트와 함께 접전을 펼칩니다. 십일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이 번 스페셜리스트, 칠 번 아델 축배, 팔 번 갤럽보이 순으로 추격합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닥터 쿠쿠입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이터널 에이스 그리고 구 번 골든 포인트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십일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을 노리는 이 번 스페셜리스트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는 양상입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닥터 쿠쿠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골든 포인트가 따라붙습니다. 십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이터널 에이스와 이 번 스페셜리스트가 삼, 사 위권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골든 포인트 앞서 있는 십일 번 닥터 쿠쿠를 바깥쪽에서 근소한 거리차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송경윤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골든 포인트, 안쪽에 있는 십일 번 닥터 쿠쿠, 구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스페셜리스트, 바깥쪽에서는 삼 번 하만 여왕산입니다. 선두 구 번 골든 포인트입니다. 구 번, 십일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외곽 쪽에 구 번 세찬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바깥쪽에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는 사 번 무소불위, 삼 번 시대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시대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삼 번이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사 번 무소불위, 구 번 세찬까지 삼 번, 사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일 번 명가으뜸과 바깥쪽으로 오 번 황룡전설, 육 번 드림명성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시대별, 사 번 무소불위, 구 번 세찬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아주 치열합니다. 그 뒤쪽 외곽 쪽으로 육 번 드림명성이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오 번 황룡전설, 이 번 얼룩동자, 일 번 명가으뜸까지 사, 오 위권 세 마리, 후미 쪽에서는 칠 번 칠, 팔 대 일, 팔 번 명인왕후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사 번, 구 번 계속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여전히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이 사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번 시대별, 사 번 무소불위, 육 번 드림명성 계속해서 구 번 세찬까지 이제 앞서고 있고 외곽 쪽 구 번, 육 번 드림명성이 따라붙고 있고 일 번 명가으뜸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삼 번, 사 번, 구 번 세 마리의 선두 접전, 외곽 쪽으로 칠 번 칠, 팔 대 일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시대별이 조금 앞섭니다. 그러나 사 번 무소불위, 바깥쪽 구 번 세찬이 앞서고 있고 안쪽 삼 번이 조금씩 밀립니다. 바깥쪽으로는 칠 번 칠, 팔 대 일 따라붙습니다. 구 번 세찬의 역주가 보이고 외곽 쪽 칠 번 칠, 팔 대 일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외곽 쪽 치고 나오는 칠 번과 안쪽에 있는 구 번 세찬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사 번 무소불위가 삼 위까지, 바깥쪽 칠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칠 번, 구 번, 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부산 경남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초반 이 번 노블 카우보이와 삼 번 페가콘 그리고 십일 번 상상그이상 세 마리가 하위권 처진 가운데 빠른 출발을 본 말은 팔 번 장산 디파이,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팔 번 장산 디파이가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으로 칠 번 테이아와 육 번 성실양구가 이, 삼 위, 외곽에서 구 번 천마하서도 빠르게 선두권에 따라붙었고 선두권 뒤쪽에는 사 번 톱브랜드와 일 번 수소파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행으로 경주 이끄는 팔 번 장산 디파이 김동영 기수입니다. 바깥쪽 빠르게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육 번 성실양구, 안쪽으로 칠 번 테이아가 삼 위로 밀려났고 사 위는 사 번 톱프렌드, 오 위는 구 번 천마하서가 뒤쫓습니다. 십일 번 상상 그 이상도 어느새 바깥쪽 육 위권까지 등장하면서 선두그룹 여섯 마리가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장산 디파이는 일마신차 우세로 경주를 여유있게 이끌고 있습니다. 이 위권 육 번 성실양구, 안쪽에 칠 번 테이아, 여기에 구 번 장산 디파이와 상상 그 이상 외곽에서 치고 나오면서 다섯 마리가 앞선 상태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전히 앞서 있는 팔 번 장산 디파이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성실양구, 팔 번 육 번 두 마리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는 팔 번 장산 디파이, 이 위권 안쪽 치고 나오는 칠 번 테이아입니다. 팔 번, 칠 번, 육 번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팔 번 장산 디파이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안쪽에는 칠 번 테이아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천마하서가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장산 디파이와 이 위 싸움, 사 번 톱브랜드와 안쪽 칠 번 테이아, 바깥쪽에 구 번 천마하서 세 마리 싸움에서 한가운데 사 번 톱브랜드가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팔 번, 사 번, 구 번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사 번 해상, 안쪽으로는 일 번 타이슨, 그리고 외곽 쪽으로는 팔 번 행복의 문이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 빠르게 바깥쪽 십 번 신속한, 외곽 쪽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조금씩 잡습니다. 일 번 타이슨, 사 번 해상, 십 번 신속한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팔 번 행복의 문, 이 번 더 빠르게가 사, 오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신속한 선두 이끕니다. 사 번 해상이 안쪽에서 이 위로, 그 안쪽 일 번 타이슨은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이 번 더 빠르게, 팔 번 행복의 문, 칠 번 찬스왕까지 사, 오위권, 사 번 십 번이 선두 이끌면서 삼 코너 들었습니다. 사 번과 십 번이 앞서고 있고 일 번 타이슨은 이마시간에 뒤쪽에서 삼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해상과 바깥쪽 십 번 신속한, 중반 이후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고 일 번 타이슨이 뒤로 밀리면서 팔 번 행복의 문, 이 번 더 빠르게와 삼, 사, 이, 삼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안쪽에는 사 번 해상과 바깥쪽에는 십 번 신속한 두 마리 싸움입니다. 그러나 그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칠 번 찬스왕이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이 번 더 빠르게, 그리고 팔 번 행복의 문까지 가세합니다. 사 번 해상과 뒤쪽에 있는 마필들이 빠르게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해상이 잡고 있고 십 번 신속한 이 위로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찬스왕의 역주가 덮이면서 칠 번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해상이 잡고 있고 칠 번 찬스왕 이 위까지, 그 뒤쪽 팔 번 행복의 문은 삼 위까지, 사 번은 단독 선두, 칠 번 이 위로 팔 번 삼 위로 사 번 칠 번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출발대 열렸습니다. 부산 경남 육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입니다. 일 번 블루 아이콘이 출발이 늦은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골든 웨이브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나섭니다. 십일 번 나이스데이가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었고 안쪽으로 오 번 블루카슨이 빠르게 좁혀나오면서 삼 위, 사 위는 육 번 한센 코드걸, 오 위는 팔 번 하늘제왕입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사 번 스페셜 히어로와 칠 번 케이아이가 육, 칠 위권 자리하고 있고 중하위권에는 삼 번 보라미와 십 번 비스틀리, 가장 뒤쪽으로 이 번 네임드와 일 번 블루아이콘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구 번 골든 웨이브와 바깥쪽 십일 번 나이스데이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육 번 한센 코드걸이 바깥쪽에서 삼 위권 등장해 나오면서 구 번, 십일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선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안쪽에 구 번 골든 웨이브, 그러나 바깥쪽 십일 번 나이스데이도 걸음이 가볍습니다. 구 번 골든 웨이브 등 걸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일 번 나이스데이, 구 번, 십일 번 버텨내고 있는 안쪽에 구 번 골든 웨이브, 바깥쪽에 십일 번 나이스데이, 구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삼 위권에는 사 번 스페셜 히어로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일 번 나이스데이, 안쪽에서는 사 번 스페셜 히어로와 함께 십 번 비스틀리까지 도전해 나옵니다. 십일 번, 사 번, 구 번, 십 번.
경주의 천이백 미터 제주의 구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바깥쪽 구 번 돈마시나와 안쪽에서는 팔 번 개포일락, 가장 안쪽 일 번 세용지말까지 빠른 출발로 구 번, 팔 번, 육 번, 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선두 두 마리 말 팔 번 개포일락과 구 번 돈마시나가 앞서면서 선두권에 자리했습니다. 선입권에서는 육 번 일단고와 안쪽에서는 일 번 세용지마, 바깥쪽 오 번 힘찬 세상과 외곽으로 십 번 미래왕이 중위권, 안쪽에서 삼 번, 이 번, 사 번 등이 최하위권 형성합니다. 선두 팔 번 개포일락과 바깥쪽 구 번 돈마시나가 계속된 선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 안쪽 팔 번 개포일락이 자리했고 바깥쪽 구 번 돈마시나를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. 중위권 인코스 육 번 일단고와 안쪽 일 번 세용지마, 바깥쪽에서는 오 번 힘찬 세상, 외곽으로 십 번 미래왕까지 삼 위권에 네 마리가 뭉쳐있고 중위권 바깥쪽 칠 번 장타왕, 하위권에 삼 번, 이 번, 사 번 등이 계속해서 따라갑니다. 삼 코너 곡선주를 빠져나가는 바깥쪽 구 번 돈마시나, 이번 경주 최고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마필입니다. 안쪽 팔 번 개포일락과 맞선 가운데 팔 번, 구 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경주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이마신에서 바깥쪽 육 번 일단고, 이번 경주 관심마, 유일한 삼 세마 타조 이소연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.
팔 번, 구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 순으로 사 콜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팔 번 개포일라 관심마, 바깥쪽 구 번 돈맛이나가 사 위권 밀린 가운데 그 안쪽 육 번 일단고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팔 번, 육 번 두 마리 앞에 정면 승부, 바깥쪽 육 번 일단고 유일한 삼 세마 육 번 일단고가 다시 한번 걸음을 늘려나갑니다. 안쪽 팔 번 개포일라 근석에 이 위권 쳐져 있고 바깥쪽 삼 번 멘탈까지 삼, 사 세마들의 돌격입니다. 선두 육 번 일단고 단독 선두 후진에 나서면서 이 위권 삼 번 멘탈과 삼 위는 칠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부산 경남 칠 경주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은성 위너와 이 번 영천 솔레미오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으로는 십 번 소리태풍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. 신윤섭 기수 한장 십 번 소리태풍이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. 안쪽으로 이 번 영천 솔레미오, 바깥쪽으로는 구 번 덩컨이 삼 위로, 팔 번 나이스 최강은 사 위로 뒤쫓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선라이트 보이와 안쪽 일 번 은성 위너가 오, 육 위로 선두그룹 뒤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십 번 소리태풍이 이마신차 앞서면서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이 위 바깥쪽 구 번 덩컨, 안쪽에 이 번 영천 솔레미오, 외곽으로 팔 번 나이스 최강이 이제 사 위까지 올라섰고 육 번 선라이트 보이도 바깥쪽으로 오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사 번 썬더킹과 일 번 은성 위너가 여전히 오, 육 위권, 칠 위권 따라갑니다. 하위권에 칠 번 퀸 할리와 삼 번 원더풀 월드, 가장 뒤쪽으로 오 번 두무산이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소리태풍과 바깥쪽 격차를 좁혀 나오는 구 번 덩컨, 이제 팔 번 나이스 최강도 반바신차로 좁혀 나오면서 십 번, 구 번, 팔 번 세 마리가 반바신차 반바신차 간격을 보이면서 삼 코너를 선회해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그 뒤쪽 사 번 썬더킹이 사 위, 육 번 선라이트 보이가 오 위, 외곽으로 칠 번 퀸할리와 삼 번 원더풀 월드가 감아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소리태풍을 넘어선 바깥쪽 구 번 덩컨, 여기에 팔 번 나이스 최강은 아직까지는 바깥쪽에서 삼 위권, 그러나 바깥쪽 걸음을 내고 있는 팔 번 나이스 최강이 선두 자리를 뺏어냅니다. 선두는 팔 번 나이스 최강, 직전 경주에 여세를 몰아서 팔 번 나이스 최강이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 구 번 덩컨도 만만치 않습니다. 팔 번, 구 번 두 마리, 두 마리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. 바깥쪽 팔 번 나이스 최강, 안쪽에 구 번 덩컨, 팔 번, 구 번 두 마리, 삼, 사 위도 접전입니다. 사 번 썬더킹이 삼 위로.